한국의 비만 기준인 체질량지수 25에서 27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보험연구원은 2024년 한국보건교육건강증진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세계보건기구 서태평양 지역의 기준을 따르고 있는 한국 비만 기준인 BMI 25 이상을 국내 상황에 맞게 최소 BMI 27 이상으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연구는 지난 2002에서 2003년 일반 건강검진을 받은 성인 최대 847만 명을 21년간 추적 관찰해 BMI 수준별로 사망과 심뇌혈관 질환 발생 위험 정도를 분석했다. BMI와 총 사망 간 연관성 분석 결과에서는 관찰 기간 내 사망자 제외 기준과 무관하게 공통적으로 현재 비만 기준인 BMI 25 구간에서 사망 위험이 가장 낮은 U자 형태를 나타냈다. 관찰 시작 시점 이후 5년 내 사망자를 제외한 분석 결과 BMI 25 구간에서 사망 위험이 가장 낮고 BMI 18.5 미만과 BMI 35 이상에서 사망 위험이 가장 높았다. 특히 BMI 25 이상에서 사망 위험 증가폭을 살펴보면 BMI 29 구간에서 이전 구간 대비 사망 위험 증가폭이 2배 커짐을 확인했다. BMI와 심뇌혈관 질환 발생 간의 연관성 분석 결과에서는 BMI가 높아질수록 질병 발생 위험이 전반적으로 증가해 체질량 지수 BMI 25 구간을 비만 기준으로 특정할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심뇌혈관 질환 발생 위험은 BMI 18.5 미만에서 가장 낮고 이후 전반적으로 증가해 고혈압, 당뇨병은 BMI 34 구간, 이상지질 혈증은 BMI 33 구간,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은 BMI 34 구간에서 각 질병의 발생 위험이 가장 높았다. BMI 25 이상에서 질병 발생 위험 증가폭을 살펴보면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 혈증은 BMI 27 구간, 심혈관 질환은 BMI 29 구간, 뇌혈관 질환은 BMI 31 구간에서 이전 구간 대비 질병 발생 위험 증가폭이 커짐을 확인했다. 동국대 일산병원 오상우 교수는 20년 전 분석에서는 BMI 23에서 가장 낮은 사망 위험을 보였다며 그간 우리의 체형과 생활습관, 그리고 질병 양상이 서구와 닮아가는 변화를 보였기 때문에 이제는 BMI 25에서 가장 낮은 사망 위험을 보이는 결과가 나왔고 비만과 질병의 연관성은 과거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다. 또 건강보험연구원 이선미 건강관리연구센터장은 우리나라 성인의 심뇌혈관 질환 발생 및 사망 위험을 동시에 고려할 때 현행 비만 기준을 최소 BMI 27 이상으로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으며 중국은 이미 BMI 28 이상을 비만 기준으로 적용하고 있다고 설명했다.